할렐루야. 2022년 2월 8일 메시지 묵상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1장 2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아버지여, 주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주의 나라가 임하게 하소서. 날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내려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모든 사람을 용서한 것 같이 우리 죄도 용서해 주소서. 그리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않게 하소서. 아멘. 자, 기도는 모든 종교들의 공통점입니다. 종교가 없는 사람도 급할 때는 기도를 하기도 합니다. 기도는 나의 삶에 필요한 것을 절대자에게 구하는 간절한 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도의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부르짖어서 기도하는 분도 계시고 대화하듯이 작게 말하는 분도 계시고요. 조용히 마음으로 기도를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기도는 기독교적 기도는 다른 종교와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이 특징이 무엇인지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알려주십니다. 자, 우리가 이 기도를 주기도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주기도문. 자, 주기도문은 예수께서 제자들뿐만 아니라 이 시대를 사는 우리 동일한 크리스천들에게도 주시는 기도의 방법입니다. 자, 주기도문의 핵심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첫째는 하나님께 대한 기도, 둘째는 자신을 위한 기도, 셋째는 타인과의 관계를 위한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기도, 자신을 위한 기도, 타인과의 관계를 위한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기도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나의 나라나 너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핵심은 뭘까요? 거룩입니다. 가정과 일터와 교회가 거룩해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위한 기도의 핵심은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는 비겁한 기도나 연약한 기도가 아닙니다. 이 기도는 우리의 삶에 꼭 필요한 부분이며 반드시 해야 할 기도입니다. 타인과의 기도에 관한 핵심은 무엇일까요? 바로 관계와 용서입니다. 관계가 영성의 척도이고 용서가 영성의 깊이입니다. 관계는 영성의 척도, 용서는 영성의 깊이입니다. 관계가 좋은 사람은 내 것만 주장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노력하고 용서를 잘하는 사람은 영혼이 건강합니다. 용서는 나를 위한 해결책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계가 좋고 용서를 잘하는 사람은 건강한 크리스찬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나의 기도를 되돌아봅니다. 나는 어떤 기도를 하고 있는지, 어떤 기도를 잊고 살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봅시다. 내 기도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가 되기 위해서 기도를 연습해야 합니다. 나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신 주님을 찬양하며 오늘도 기도를 연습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